영화, 건축, 정신분석학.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아페입니다.
카프 채널의 아페입니다.
경찰 캅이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상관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캅이 되고 싶네요.
스물두 번째 카프채널 콘텐츠는 이와이 슌지의 고스트 스프입니다. 아페이가 가지고 있는 이와이 슌지 영화 중에서 가장 오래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사실 아주 골수 이와이 팬이 아니면 잘 모르는 작품이라서 이렇게 소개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기쁩니다. 헤헤. 아참, 이 영화 제목 때문에 오해를 하실 수도 있겠네요. 제목이 고스트 스프이지요? 고스트라는 제목 때문에 유령, 즉 고스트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신데 이 영화는 절대 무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스프라는 제목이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먹고 마셔대는 먹방 영화도 절대 아닙니다. 고스트 스프는 러브레터라는 이와이 영화에 익숙한 한국 관객들이 좋아하는 화이트 이와이 월드의 시작에 해당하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 보기도 구하기도 힘드실 것 같아서 결말까지 쭉 가겠습니다. 그럼 즐감하세요. 영화의 시작은 도쿄의 맨션에 이치로라는 한 청년이 크리스마스 이브에 갑작스럽게 이사해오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영화가 천구백구십이 년작이니 지금으로부터 거의 삼십 년 전이네요. 근데 주인 아주머니 정말 말씀이 많으십니다. 아직 짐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는 원룸의 빈 맨션에서 재롱을 떨고 있는 이치로입니다. 앞으로 무슨 일이 닥칠지 전혀 예상을 못하고 있네요.
そうなんですよ。人だけはいいんですよ。
아, 근데 정말 주인 아주머니 잔소리가 많으십니다. 이치로가 맨션에 짐을 풀고 있는데 잠시도 가만히 두지를 않네요. 신문을 보라, 종교를 믿으라, 그리고 절정은 바로 이 티비 수신료를 받으려는 방송국 직원이네요. 우리도 옛날에 그랬는데 지금 한국은 전기료에 포함을 시켜버렸지요. 인터넷 티비 보고 있는데요.
방송국 직원을 억지로 돌려보낸 이치로는 다시 울리는 초인종 소리에 완전히 그를 내쫓으려고 했는데 문 밖에는 웬 외국인 한 명이 유창한 일본어로 왜 이 집에 이치로가 있냐고 따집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등장한 한 소녀. 바로 이 소녀 역할을 맡은 배우가 스즈키 랄란입니다. 이 배우 많이 익숙하시지요? 아마 러브레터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 유명한 등장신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긴 곱슬머리의 여학생으로 나와서 여자 후지 이츠키를 은근히 갈구고 괴롭히지요. 바로 그 배우가 고스트 스프의 주인공입니다. 이 소녀의 이름은 나나입니다. 덤으로 일본어 잘하는 외국인의 이름은 메리고요. 나나도 멜처럼 왜 여기에 이치로가 있느냐고 하면서 그의 주위를 돌면서 따지기 시작합니다. 당황해하는 이치로를 제껴두고 나나는 강한 인상의 힙합맨 세 명을 불러서 이치로의 맨션에서 크리스마스 파티 준비를 하네요. 정말 아나무인이네요. 우리 나나는 완전 이치로를 개무시하고 있습니다.
切れた人ね、パーティーに来
난장판을 만드는 나나 일행의 행패에 도저히 견딜 수 없었던 이치로는 그들을 문 밖으로 내쫓고 맙니다. 어, 이렇게 귀여운 나나에게 어떻게 이런 짓을, 대담한데 이치로. 이치로에게 내쫓긴 나나 일행도 가만히 안 있습니다. 어떻게든 이치로를 제거하고 맨션을 차지한 후에 크리스마스 파티를 거기에서 열 계획을 짭니다. 근데 왜 굳이 남의 집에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려고 하는지? 좀 민폐 캐릭터 아닌가?
要するにあいつを追い出せばいいんでしょ。
결국 산타클로스로 변장한 메리 이치로의 빈틈을 노려 납치를 해버리네요. 근데 정말 컨셉 있는 범죄이군요. 크리스마스 파티를 이치로의 집에서 열려고 산타클로스로 변장하여 보쌈을 해버리는 대담성. 정말 나나는 대단하지 않나요?
이치로의 맨션을 차지한 나나 일행. 크리스마스 파티 준비를 하는 멜과 힙합 삼형제와는 달리 갑자기 나나는 자신의 가방에서 커다란 책 한 권을 꺼내네요. 바로 비법의 책 되겠습니다. 간신히 납치에서 풀려난 이치로는 화가 나서 씩씩거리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갑자기 길가에 서 있는 어떤 소녀를 보게 되네요. 이상하게 눈길이 가는 그 소녀에 이어서 어디선가 익숙해 보이는 한 할아버지의 모습도 마주치게 됩니다. 자신도 모르게 그 할아버지의 뒤를 밟게 된 이치로는 그 할아버지가 들어간 한 집 앞에 다다르게 됩니다. 근데 이 집 왠지 이치로에게는 많이 익숙한 집이네요. 도대체 이치로는 어떻게 이 집을 알고 있을까요? 자, 여기부터가 결말 스포일러 부분입니다. 앞에서 결말까지 끝까지 가겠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혹시 고스트 스프를 보실 분들을 위해서 잠시 멈춰보겠습니다. 결말을 보지 않기를 원하신다면 여기까지만 봐주세요. 세상에 나나는 가스렌지 위에다가 장작을 쌓아놓고 모닥불을 피우고서 커다란 양동이에다가 스프를 끓이고 있네요. 간신히 돌아온 이치로는 난장판이 된 맨션을 보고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あら、早かったわね。おかえりなさい。
화난 이치로에게 조금은 미안해진 나나가 손을 내밀어 화해를 청합니다. 그런데 손을 잡자마자 나나의 손에서 이상한 빛이 쏟아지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란 이치로는 이제야 그녀의 정체에 대해 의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서야?
クリスマスだもん。
저 레이첼은 벌써 아까 전부터 이상하게 여겼는데요.
分かってくれる？ナナのこともちょっとは理解してくれる？ナナどうすればいいかな？どうすれば一郎に
나나의 귀여운 애교에도 이들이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에 결국 이치로는 이들을 내쫓아 버립니다. 복을 차 버리네요. 에휴, 이치로.
하지만 그냥 물러날 나나가 아니죠. 집에 들인 귀신은 들이기가 어렵지 한 번 들어오면 절대 쉽게 나갈 수가 없죠. 결국 나나의 꾀임에 빠진 이치로는 맨션 화장실에 갇혀서 옴짝달싹 못하게 되었습니다. 쌤통이다. 음악을 최대한 올려서 이치로의 구원 요청까지도 지워버리네요. 범죄 요정이었나? 나나. 이치로를 화장실에 가둬두고 정말 저 세상 텐션으로 크리스마스 준비를 하고 있는 나나와 멜, 그리고 힙합 삼형제. 저들의 끼 좀 보소. 옛날 슈퍼스타 K에 나갔으면 탑 텐에는 들어갈 수 있는 실력인걸. 칭찬해. 하지만 텐션 너무 올렸나봐요. 나나 일행. 결국 너무 시끄러운 음악 소리가 주인 아주머니의 귀를 열어버렸네요. 아주머니 힘도 좋으시지. 옷장을 단번에 치우시고 불쌍한 이치로를 구해주시네요.
何やってんのあんた。ここはね、カラオ
아까 전까지만 해도 왁자지껄 했던 나나와 멜, 힙합 삼형제가 바람처럼 사라져버렸네요. 주인 아주머니는 맨션에는 이치로밖에 없었다고 하시고요. 이제서야 자신이 유령에게 홀렸다고 확신하는 이치로. 정말?
なんかそういうの見たのかい？
그런데 나나가 흘리고 가버린 것이 하나 있네요. 바로 비법의 책이요. 이치로는 그 비법의 책을 펼쳐보고는 가스렌지 위 모닥불에 끓고 있는 스프를 발견하고 냄새를 한 번 맡습니다. 그때 이치로에게 떠오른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네요. 어린 시절 이치로는 할아버지 댁을 찾아가다가 골목길에 잔뜩 줄을 서고 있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치로의 어머니는 그 사람들을 보지 못하시네요. 어떻게 된 일이죠?
どうもご無沙汰いたしております。
그 순간 아까 전 어떤 할아버지를 따라갔다가 발견한 집이 바로 그 기억 속의 집이라는 것을 기억해내는 이치로. 그때 이치로의 맨션에 아까 전 할아버지가 이치로의 이름을 정감있게 부르면서 나타납니다.
いや、よくそこまで思い出したもんだ、一郎。お前なかなかいい記憶力。
이제야 그 뒤쫓던 할아버지가 바로 자신의 할아버지라는 것을 기억해냅니다.
久しぶりだな、一郎。
너무나 반갑게 할아버지를 맞이하는 이치로는 오래전 자신이 할아버지 집을 찾아갔던 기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そうか。今でも飾ってあるのか。そりゃ感心だ。知らんな。だって関係ないもん。
그 어린 시절 이치로는 할아버지 대신 골목길에서 줄 서 있는 사람들을 따라서 스프 한 그릇을 받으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스프를 끓여서 나눠주고 있는 사람을 발견하는데 바로 나나와 메리였습니다. 나나는 아직 고스트 스프를 먹지 못하는 어린 아이지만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영혼을 위해서 대신 스프를 타러 왔다는 아이인 것을 눈치채고는 스프를 떠줍니다. 그런데 어린 이치로는 몰래 스프 맛을 보고만 해요. 이때부터 이치로는 유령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전설이 있네요. 어떻게든 이치로의 맨션에서 떠도는 영혼들을 위한 고스트 스프를 끓이기 위해서 들이닥친 나나와 멜. 그런데 모든 것이 기억이 난 이치로는 그들에게 흔쾌히 자신의 맨션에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도록 해줍니다.
じゃないよ。ゴーストスープだよ。
즐거운 마음으로 영혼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파티를 즐기는 이치로의 앞에 드레스를 입은 나나가 짠하고 나타납니다. 이치로는 그런 차림의 나나를 놀리지만 내심 싫은 기색은 아닙니다. 그때 나타난 주인 아주머니, 평범한 사람의 눈에는 미친놈처럼 혼자 노는 이치로 밖에는 보이지 않네요.
一つだけ質問していい？
なんだい？
君たちは
크리스마스 파티가 끝나고 나나와 멜을 배웅하던 이치로는 이제야 그들의 정체가 정말 무엇인지 궁금해합니다. 유령이라는 이치로의 질문에 직접 확인해보라면서 나나가 자신의 등 속에 이치로의 손을 밀어넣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치로는 흰 깃털 하나를 뽑아내네요. 변태, 이치로.
マジかよ。
だからさ、これもボランティアの一環でね。
다시금 나나의 등을 들여다보고 나나의 정체를 확인하는 변태 이치로를 나나는 용서해주면서 천사의 키스를 그의 뺨에 남겨주네요. 무슨 복을 가지고 태어난 거야? 이치로는 아참, 이건 저 레이첼이 아니라 아페이가 부러워해야 할 일이죠? 그래도 의심이 많은 이치로는 나나와 멜에게 천사라면 한번 날아보라고 부탁하네요. 마음씨 넓은 나나와 멜은 또 그렇다고 한번 나는 것을 보여줍니다. 정말 천사는 대인배의 인격을 가지고 있나 봐요. 이렇게 카펜터스의 Close to You의 선율과 함께 고스트 스프는 막을 내립니다. 러브레터를 보았을 때도 스즈키 랄라는 여자 후지 이츠기만큼이나 매력적인 배우라고 생각했었는데 고스트 스프를 보면서 정말 반해버렸습니다. 다음은 쏘아올린 불꽃놀이, 밑에서 볼까? 옆에서 볼까를 다뤄볼까 합니다. 그럼 다음 콘텐츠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카프 채널의 레이첼과 아페이였습니다.